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자, 여섯 줄로 정리하는 상황 영어 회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길 묻거나 혹은 길을 묻고 난 다음에 여러분 들을 때 나올 수밖에 없는 표현 네, 말씀드렸죠. 자, 오늘도 두 번째 상황입니다. 이걸 가지고요, 길 알려주기 두 번째 상황에서도 역시 자주 쓰이는 표현. 이 정도면 뭐 길 가르쳐 줄 때 혹은 여러분이 알아들을 때 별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먼저 삼십 초 도전해 보시죠. 오늘은 네, 스물네 번째 시간이군요. Ready? Your challenging time. Here we go. 자, 어, 어저께가 여러분 그 커피숍을 찾는 내용이었다면 사실은 뭐 여러분 유럽이나 이렇게 좀 오래된 도시 같은 데 가면은요, 항상 많이 보이는 것들이 박물관이잖아요. 근데 그 박물관이 넓게 있거나 그런 경우에 또 도심에 이렇게 흩어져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에서 표를 사야 되는지 어디가 입구인지 잘 모를 경우가 떠올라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내용은 박물관 입구를 찾고 있다고 하고 길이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꾸불꾸불 되는 경우 길을 따라서 걸으세요. 그 다음에 거기에 모퉁이가 따로 있거나 그러지 않고 서점이 보일 때 오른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걔가 오른쪽에 있나요? 왼쪽에 있나요? 이런 표현도 많이 쓰잖아요. 예, 어느 쪽에 있나요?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까지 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예, giving directions, 예, 이렇게 길 알려주는 표현들을 다 정리하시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거부터 가볼게요. Number one. 박물관의 입구를 찾고 있습니다. 도전해 보세요. 땡! 어떤 곳이 아예 어, 맨 처음부터 지난 시간에 배웠던 Is there a coffee shop? 여기 커피숍이 around here 근처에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지만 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로 하지 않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을 얘기해줘도 그 사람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그럴 때 쓰는 표현이 바로 I am. 이거 옛날에 한번 했었어요. 줄여서 I'm looking이에요. Looking. 빨리 하면 looking처럼 들려요. I'm looking. I'm looking. I'm looking. 뭐뭇을 목적으로 for. 이 표현만 알아두시면 여행 가서 찾을 때 다 이거 쓰시면 돼요. 슈퍼마켓 가서도 이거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물건 살 때도 이거 쓰시면 되고요. 동시에 길 물어볼 때에도, 건물 찾을 때에도, 사람 찾을 때도 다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looking for, 그 다음에 입구가 우리가 enter라고 하잖아요. E N T E R 들어가다. 그래서 entrance라고 발음해요. 이때 E N T E R에서 E가 빠지고 E N T R A N C E라는 거 주의하세요. 명사일 경우에는 enter에 E가 빠지고 R만 남더라. 그래서 entrance처럼 들립니다. 보세요. entrance, entrance 들어가는 거죠. entrance. 그래서 uh, I'm looking for the entrance. 제가 I'm looking for the entrance. 입구를 찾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박물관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저쪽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겠죠. 그런데 박물관까지 쓰고 싶어요. 그럴 때 the museum. 정해진 박물관이니까 the museum. 생긴 거는 어, 무새, 움처럼 생겼잖아. 아니에요. museum이에요. 보세요. museum. museum. 되셨죠? 쌤, 근데 여기 왜 to가 쓰였어요? of가 안 쓰이고 of를 쓰셔도 돼요. 그런데 습관상 박물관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어디 어디로 이어지는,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식의 느낌의 entrance는 대부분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제가 본 경험상은 다 to를 써요. of를 쓰는 원어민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쓰셔도 틀린 거 아니고요. 그런데 대부분 습관상 to를 많이 쓰더라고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그래서 entrance to the museum 이런 식으로 제가 습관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되셨죠? 그랬더니 반응이 뭐라고 그래요? 이번에도 B, B가 연결됩니다. 길을 가르쳐 줘야 되니까. 이 길을 오 분 정도 따라 걸으세요. 지난 시간에는 거리를 말씀드렸죠. two hundred meters. 그렇죠? 이번 시간에는 예, 여러분 몇 분, 시간을 단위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럴 때 길이요, 일자로 돼 있으면 그냥 walk down the street, go down the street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길이 굽이쳐 있잖아요. 예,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할까요? 도전해 보세요. 땡. 자, 이렇게 굽이쳐 있는 길을 따라서 갈 때에는 along, along 아시겠죠? long이에요. long. 길게 되어 같이 붙어 있다 해서 along 하면 따라서의 뜻이에요. 그래서 해보세요. Walk along the street. 근데 이 길이면 walk along this street. 얼마 정도요? About two minutes. About five minutes. 다 좋습니다. 오 분 정도 따라가세요. 왜냐면 다른 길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뒷골목 같은 느낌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walk along this street, walk along. along 아니에요. along, along, al 해서 어에 리을 받침 있는 거. Walk, L이 묵음입니다. 이거 절대 work라고 발음하시면 안 돼요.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오 분 정도 이 길을 따라 걸어가세요. 그 다음에는 뭘 할까요? 그렇죠. 이게 코너가 도심처럼 여러분 딱딱 정해진 거면은 코너가 보이는데 얘는 딴 게 안 보일 경우에는 다른 이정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어 가다 보면 서점 하나밖에 없는데 그 서점이 보일 때 우회전을 하세요. 얘기할 수 있겠죠. 도전해 보세요. 땡! 뭘까요? 그렇죠? 자, 서점이 보일 때 오른쪽으로 도세요. 오른쪽으로 도세요. 지난 시간에 turn left 기억나시죠? 그러면 turn right 아니면 take a right 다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turn right. 그 다음에 at the bookstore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게 거기에 딱 있는지 살짝 걸쳐서 있는지 막 좀 헛갈릴 때에 그게 보이면 도세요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when you 이 표현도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당신이 이것을 보게 된다면 볼 때에 이 표현이 굉장히 생각보다 유용합니다. 길 가르쳐 줄 때 혹은 이렇게 다, 어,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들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when you see a bookstore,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turn left, turn right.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앞뒤를 바꿔도 되고요. 아니면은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되셨죠? 네, 제가 그렇게 써드렸습니다. 그러면 대화를 좀 이런 표현도 많이 써요. 왼쪽에 있나요? 그게 오른쪽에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걸 영어로 뭐라 할까요? 땡! 맞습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나의 오른쪽, on, 보세요. On my right side예요. 이거 right side 여섯 글자 아니고요. Right side, right 하고 끊으셔야 돼요. Right side. 아시겠죠? Right side 두 호흡으로. 그 다음에 on, 내가 그쪽에 붙어 있다는 느낌으로 on my right side, on my right side, on my right side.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저의 오른쪽에 걔가 있을까요? 그래서 물어보는 거니까 will it be예요. Will it be on my right side? 그렇죠? 네, 그래서 will it be on my right side? 아니면 그냥 이것도 부담스럽다 그러면 is it? 보세요. Is it on my right side? 이렇게 물어보셔도 돼요. I S 띄고 I T. Is it on my right side? 제 오른쪽에 있게 되나요? Will it be on my right side? 다 좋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어, 그럼요. 뭐뭐 옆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뭐가 보일 때 우회전, 좌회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뭐 옆에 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얼마나 더 친절할 수가 없죠. 얼마나 친절해요. 자, 도전해보세요. 뭐뭐 옆에 있습니다.
땡! 맞습니다. 그래서 yes, it's, it is를 줄여서 its라고 하고요. 옆이 바로 next예요. N E X T. 우리가 다음번이라고 하는 단어. 그런데 그 옆에 to가 하나 더 나와야 돼요. 뭐뭇의 옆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해보세요. Next to. 그런데 next to 할 때 t 발음이 겹치죠. 그래서 한 번밖에 안 들려요. Next to. 해보세요. Next to. 그러니까 발음을 next to라고 하면 next to, next to 이렇게 발음하면 원어민들은 백 퍼센트 토를 의미하는구나. Next. 더 편하게 하시려면 to 발음 안 하시고 next처럼 발음하셔도 돼요. Next, next. 더 간, 간단하게 아시겠죠? So next to a gift shop, next to a gift shop. 아시겠죠? Gift shop이 아니고요. Gift, gift, gift가 아니고 gift shop. 빨리 하면 gift shop, gift, gift. T 발음이 거의 잘 안 들려요. Gift shop, gift shop 이렇게 들리는 거죠. 아시겠죠? It's next to a gift shop. It's next to a gift shop. 아, 그 기념품 가게 바로 옆에 있어요. It's next to a gift shop. 아시겠죠? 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맨 마지막. 정말 친절하시네요. 많이 고맙습니다. 우리가 어, 보통은 고맙습니다만 하지만 어, 정말 친절하시네요. 그러면 다른 말을 들으면 외국인도 굉장히 기분 좋아지고요. 예, 그다음에 이런 말을 또 들으실, 들으실, 저는 몇 번 들었어요. 딱 잘 가르쳐 주었더니. 자, 도전해 보세요. 땡! 뭐죠? 그렇죠. You are 줄이면 you are, you are 해보세요. You are. You are so kind. 이거 so 아니라고 그랬어요. So kind. Kind 세 글자 아니고 kind. 드는 들리랑 말랑 kind. 요 정도로 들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you are so kind. 정말 친절하시네요. 그 다음에는 네, thanks a lot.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thank you so much 하셔도 되지만 thanks a lot 하는 거, 예, 이런 표현도 같이 연결해서 thanks. 그 다음에 a lot이 아니고요. a 한 다음에 받침으로 리을 들어가야 돼요. A lot. 아시겠죠? Thanks a lot. Thanks a lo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today's key sentence. 네, 어, 뭐가 보일 때 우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이거 굉장히 유용하다고 그랬어요. 자, 보세요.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아시겠죠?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그러면 예를 들면 어, 프랑스 식당, 다시 말하면 예, 프랑스 레스토랑 보일 때 그때 우회전하세요. Turn left. 좌회전 한번 해볼까요? Turn left. Turn left when you see a French restaurant. Turn left when you see a French restauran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반부 가서 많이 연습하겠습니다. Alright, the second half, practice time.
자, 이 부분에서는 알고 계신 것처럼 줄줄이 연습을 합니다. 아시겠죠? We're gonna practice each line all together. Ready? Number one. 박물관의 입구를 찾고 있는데요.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박물관의 입구를 찾고 있는데요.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박물관의 입구를 찾고 있는데요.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박물관의 입구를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자, number two. 이 길을 오 분 정도 따라 걸으세요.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이 길을 오 분 정도 따라서 걸으세요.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혹은 이건 바꿔도 돼요. 한국말은 바꿔도 되죠. 이 길을 따라서 오 분 정도 걸으세요. 이 길을 따라서 오 분 정도 걸으세요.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음, 이 길을 오 분 정도 따라서 걸으세요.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그랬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서점이 보일 때 오른쪽으로 돌고요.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서점이 보일 때 오른쪽으로 돌고요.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서점이 보일 때 오른쪽으로 돌아요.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오른쪽으로 돌아요. 서점이 보일 때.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그것이 제 오른쪽에 있게 되나요? 돌고 난 다음에 우회전을 했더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나요? 왼쪽에 있나요? 할 때 Will it be on my right side? Will it be on my right side? 그것이 제 오른쪽에 있게 되나요? Will it be on my right side? Will it be on my right side? Or is it on my right side? You can say that too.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겠습니다. Is it on my right side? 됐죠? 자, 그 다음에 예, 기념품 가게 바로 옆에요. 기념품 가게 바로 옆에, 옆이에요.
Yes. It's next to a gift shop. Yes, it's next to a gift shop. 예, 기념품 가게 바로 옆이에요. Yes, it's next to a gift shop. Yes, it's next to a gift shop. 정말 친절하시네요. You are so kind. You are so kind. 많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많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정말 친절하시네요. 어, 많이 감사드려요. 많이 고맙습니다. You are so kind. Thanks a lot. You are so kind. Thanks a lot. 자, 한번 let's put them all together. 다 한번 묶어볼까요? 박물관 입구를 찾고 있습니다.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이 길을 오 분 정도 따라서 가세요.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서점이 보일 때 우회전 하시고요. 오른쪽으로 돌고요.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그것이 제 오른쪽에 있게 되나요? Will it be on my right side or is it on my right side? 예, 기념품 가게 바로 옆이에요. Yes, it's next to a gift shop. Yes, it's next to a gift shop. 정말 친절하시네요. 많이 고맙습니다. You are so kind. Thanks a lot. 복습 들어갑니다. Review time. 자, 여러분 전체 나왔던 대화 내용을 다시 한번 for the, for the last time we're gonna check out the whole dialogue in English. Okay, be all ears. 한번 잘 들어보시고요. Repeat after me later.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Here we go. I'm looking for the entrance to the museum. Hmm, let me see. 어디 볼까? 이런 뜻이죠. Walk along this street about five minutes and turn right when you see a bookstore. So, will it be on my right side or left side? Will it be on my right side? Is it on my right side? Yes. It's next to a gift shop. Or you can say it's just next to a gift shop. Okay? Oh, you are so kind. Thanks a lot. 오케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다른 표현도 있지만 지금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해드린 거 정도만 딱 잡아가시면 이 안에서 다 나와요. 왜? 길 가르쳐 줄 때 뭐, 뭐 옆에 있습니다. 뭐 보일 때 우회전하세요, 좌회전하세요, 얼마나 걸어 내려가세요, 거리 아니면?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시간만 말씀해 주시면 되잖아요. 자, 나중에 더 필요한 거 어느 내용 궁금하다고 올려주시면 그것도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 이번 시간 걸쳐서 했고요. 다음 시간 뭐 나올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주위에 여러분 좋은 에너지 나눠주실 때 알고 계시죠? Okay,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Once again. <laughs> Okay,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